안녕하세요 여러분, 찐부이로그의 찐입니다. 회사 생활을 하던 중에 갑자기 내가 하고 있는 기본 매너 세 가지가 생각나더라고요. 모든 직장인들에게도 통용되고 특히 세무법인, 회계법인에 일하고 있는 분들이 알면 좋을 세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신입사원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전화응대 중간은 갑니다. 첫 번째, 확인 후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마법의 멘트입니다. 특히 신입사원분들이라면 정확하게 저희가 지금 뭘 알고 있겠습니까? 저희, 저희도 배우는 입장인데 오히려 전화 거신 대표님이 저보다 더 알 때도 있더라고요. 그러면 그때 정말 난감해요. 제가 알려드려야 되는 입장인데 내가 듣고만 있어야 되는 상황. 그럴 때는 항상 확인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가 다 통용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마음을 놓으셔도 되는 게 모든 정보, 특히 세법은 매년 변동돼요. 그러면 매년 변동되면은 내가 알고 있던 지식을 로봇처럼 말하는 것보다 한번 확인하고 다시 연락을 드리는 게 더 꼼꼼하고 더 정확도 있어서 좋습니다. 그리고 모를 수밖에 없어요. 세무대리인한테 세법만 질문하나요? 아니요. 재난지원금부터 각종 수당까지 싹 다 물어보십니다. 저는 무슨 제가 일일사인 줄 알았어요. 이럴 때는 무조건 확인 후 연락드리겠습니다 하시고 네이버, 다음, 구글, 전년도 파일, 서식서류 다 보시고 모르시면 사수분한테 여쭤보고 얼추 내가 맞다 하더라도 사수님께 말씀드리고 전달하세요. 그리고 나서 다시 연락드리고 알려드리면 됩니다. 이후에 더 중요한 건 오늘 자신이 몰랐거나 또는 앞으로 질문이 계속 들어올 것 같다 싶으면 컴퓨터 메모장 켜고 다 적고 나중에 컨트롤 F에서 바로 찾을 수 있도록 타이핑해 놓으세요. 그래야 나중에 전화 응대하기 쉽습니다. 이거 진짜 꿀팁이니까 꼭, 꼭, 꼭 하세요. 두 번째, 자료 요청하는 전화가 오는 경우 소속을 정확하게 물어보기입니다. 요즘 보이스피싱도 많아지고 개인정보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해지고 있어요. 특히 돈과 관련된 직종이라면 재무제표나 자료 요청하는 서류들을 손쉽게 내밀어주면 큰일 납니다. 또는 사대보험이나 공적인 기관들은 알아서 잘 이야기해주세요. 어떻게? 뭐 건강보험공단 모모지점 누구누구 대리입니다. 무슨 무슨 담당자입니다. 어느 업체 뭐뭐 필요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아리까리하게 뭐 여기여기 업체의 담당자 맞으세요? 라고 전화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빼박 영업전화이거나 다른 세무법인이나 회계법인에서 영업을 하려고 저희 회사, 저희 또는 제가 맡고 있는 거래처 사장님의 오 개년치 재무제표를 갖다 달라 합니다. 이유는 뭘까요? 왜냐면 그 오 개년치의 재무제표를 보면서 어떤 세액공제가 빠졌는지, 그리고 저희 팀과 그리고 그쪽 세무법인, 회계법인에서 어떤 게 더 나은지 또는 안 들어갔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재무제표를 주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럴 때 저희가 바로 주-, 드려야겠습니까? 절대 딱 끊어놓고 사장님, 대표님과 함께 연락을 드린 다음에 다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확인 전화, 확인 사실 여부가 맞으면 그때서야 자료를 드려야 합니다. 꼭 이건 명심하셔야 되세요. 만약에 내가 손쉽게 그냥 우리 회사 재무제표를 줬다. 그러고 보니 경쟁업체 세무법인이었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은 그냥 경쟁업체한테 우리 재무제표를 준 거예요. 얼마나 심각한지 아시겠죠? 꼭 중요하니까 진짜 제발 제발 사장님이나 대표님께 다시 연락드리고 그리고 꼭 확인 전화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소속을 정확하게 물어보셔야 돼요. 어디서 전화 오신 거죠? 어느 담당자이신 거죠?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전화번호가 이게 맞으실까요? 하고 사장님께 한 번 더 확인 전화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서류를 전달하면 됩니다. 세 번째, 은행에서 또는 신용평가에서 전화 왔을 때, 신용평가에서 전화가 왔을 때는 대출에 관련된 서류 요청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업체명, 필요서류, 팩스 번호, 담당자, 내선번호, 전화번호를 드리면 됩니다. 왜 이 여섯 가지를 다 작성해야 되느냐? 저기 보시면은 업체명 같은 경우는 여러분 거래처인지 아니면은 다른 팀원의 거래처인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업체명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필요 서류, 팩스 번호는 아직도 팩스 번호를 필요하신 분들이 계세요. 은행 같은 경우나 아니면은 다른 기관에서도 팩스로 요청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굉장히 많기 때문에 팩스 번호 한번 꼭 여쭤보시고 담당자님 성함, 그 다음에 전화번호 안에 내선번호가 따로 있습니다. 내선번호도 그 내선번호도 꼭 꼭 메모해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유는 그냥 전화번호로 연락하게 되면은 상담원 연결부터 일부터 구 다 눌러야 되고 그 다음에 담당자님 통화하는데 걸리는 시간까지 시간이 너무 허비가 되거든요. 그래서 내선번호 누르면 바로 직통으로 전화가 가니까 내선번호까지 확인해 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 여섯 가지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서류를 요청하실 때, 서류 요청 전화를 받으셨을 때 꼭 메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만 잘하셔도 전화응대 기본은 다 한 걸 거예요. 세무법인에서 일할 때 가장 필요한 게 전화상으로 하는 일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뭐 기록해야 되는 것도 기본이고, 그리고 질문 왔었을 때 바로바로 대답을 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확인하고 연락드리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보시고 이번부터 혹시 내가 놓친 부분이 있다면 제 거 한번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생각해보니 저는 이 세 가지를 이 개월 차부터 계속 진행했던 것 같아요. 제가 워낙 실수가 많은 사람이라서 꼼꼼함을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다 보니 이런 걸로 하면서 전화 응대 실수는 거의 잡혔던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제가 영상에서 찾아뵙다던가 아니면 댓글에서 답글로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